열심히 여러분들 인연됐을 때 수행하시고 자기 자신을 경험하는데 아낌없이 투자하시기 바랍니다. 제가 여태까지 쭉 나름대로 수행을 해본 결과 알아차림을 일상에서 습관 들이는 것만큼 참 수승한 수행이 없는 것 같습니다. 저의 느낌만이 아니고요. 부처님도 그 초기 경전의 말씀을 보면은 어떤 스님은 알아차림 밖에 없다 이거야. 알아차림이 100%다 이 말이야. 부처님의 수행법은 알아차림이 100%다. 저도 그 말에 100% 동감합니다. 소승경전만 그런 것이 아니라 대승경전도 보면은 알아차림을 말씀하신 부분들이 물론 알아차림이다 이런 용어를 쓰진 않았는데 그 법문의 정황들을 보면 또는 <clears throat> 그 행간의 뜻을 보면 알아차림을 핵심으로 하신 말씀이 상당히 많아요. 특히 이제 뭐 그 중국 그 화두선, 간화선은 뭐 제가 볼 때는 알아차림하고 거의 같은 원리로 이루어졌다고 저는 이제 경험을 했고요. 그래서 이 알아차림이 바탕이 돼야 여러분이 깨달음 얻는 일에도 아주 효과적이고요. 여러분 마음을 치유하는 거, 마음, 그 감정에 붙들려서 괴로워하는 부분을 해소하는 거죠. 그런 일 또는 세상을 잘 살아가는 일, 사람들과 잘 소통해서 살아가는 방법, 또는 돈을 뭐 비즈니스를 잘하는 방법, 이런 부분들도 알아차림이 바탕이 되면 정말로 효과적으로 사회생활도 잘해 나갈 수 있다라고 저는 거의 99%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매일 알아차림의 습관을 들일 수 있도록 다시 한번 또 강조를 합니다.